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백칠 문항 중 오십이 강 백사 문답 우리를 위한 기도 첫 번째 일용할 양식에 관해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주기도문의 구성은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이지요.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 나라가 임하시오며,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후반부는 우리를 위한 기도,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양식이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두 번째는 우리의 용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세 번째는 우리의 시험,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해달라는 기도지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따라서 주기도문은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우선이고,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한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백사 문항 중에 주기도문의 네 번째 간구는 무엇을 구하는 것입니까? 주기도문의 네 번째 간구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인데, 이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서 이 세상 좋은 것 중에서 알맞게 받고 이와 더불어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로서 적당한 양의 좋은 것들을 받고 이와 더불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양식을 위한 기도, 알토스, 헬라어로 알토스인데 양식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식은 빵이고 우리나라 사람의 주식은 무엇입니까? 주로 먹는 음식, 주된 우리의 양식이죠. 하루에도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밥 좀 주세요. 왜 밥 달라고 합니까? 먹어야 사니까. 매일매일 필요한 것이니까. 없어서는 안 되는 거니까. 그렇지요. 따라서 밥의 의미가 뭔지, 매일의 양식이 무엇인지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다라는 것은 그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 한강이 대표하는 한국 경제가 기적적으로 발전했다는 그런 의미지요. 마찬가지로 이 밥이라는 것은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용할 양식, 예, 일용할 밥을 달라고 할 때 필요한 우리 모든 것이죠. 양식을 주시옵고 밥만 달라는 의미는 아니죠. 우리 삶에 필요한 물질적, 정신적, 사회적 삶의 조건과 환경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 선물 중에는 일반 은혜, 일반 은총이라고 말을 하지요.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거저 주시는 창조의 선물이지요. 쉽게 말해요. 우리가 누리는 이 세상에 누리는 모든 창조 세계죠. 뭐 해와 달, 바람, 비, 또 우리 먹는 마시는 물, 공기, 이게 매일매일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디로부터 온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죠. 우리는 그래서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끼고 살아계심, 통치하심, 보존하심을 누리는 거죠. 그것을 아는 것이 일반 은총입니다. 근데 이 일반 은총은 모든 사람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특별 은혜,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죄 용서해 주시고 영생을 구원의 선물로 주시는 그런 특별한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알고 그것을 선물로 받아들이고 누리는 그런 사람은 특별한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두 가지 선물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선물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 중에 일반 은총은 공기, 물 등을 포함하는 창조 세계지요. 그리고 가족, 사회, 국가, 예, 여러 조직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일반 은총에 해당됩니다. 특별 은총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지켜주심, 또 성경에 약속된 모든 하나님의 일들, 성취, 이런 것들이 특별 은총에 해당되겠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것은 일반 은총에 해당되는 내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용할 양식, 일용할이라는 말은 에피우지온, 생존에 필요한, 이제 매일에 필요한 양식이죠. 그래서 오늘을 위한 아침에 드리는 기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필요한 일용할 양식, 또 내일을 위한 저녁 기도지요. 저녁에 기도하면서 내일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옵소서라고 할 때 일용할, 일용할의 의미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생존에 필요한, 오늘 아침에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에 필요한, 저녁에 기도함으로 내일에 필요한 양식을 달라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광야 만나의 사건은 어떤 사건입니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내려주셨지요. 광야는 아무것도 먹을 양식을 구할 수 없는 그런 곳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벽에 이슬, 이슬 같은 어, 그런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동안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양식을 먹게 되지요. 그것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나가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아이들 포함해서 삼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먹을 양식을 주십니다. 이 만나는 하늘에서 주신 거죠. 매일매일 거두게 하였습니다. 해 뜨기 전 아침에 거두게 하셨어요. 하루 먹을 분량만 거두게 하셨지요. 그러나 안식일 전날은 이틀분을 거둘 수, 거둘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따라서 광야에서 허락한 이 만나, 그 만나는 일용할 양식이었고 매일의 선물이었습니다. 일용할 양식의 세 가지 의미는 첫 번째, 물질에 대한 탐욕을 버리라는 것이죠. 일반 은혜를 더 많이 누리려는 욕심은 어리석겠죠. 여러분, 통장에 돈이 얼마나 있어야 여러분들의 탐욕을 만족할 수 있겠어요? 최대한 몇 년 먹을 양식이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예. 하나님은 양식은 적당한 분량만 있으면 된다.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일용할 양식의 두 번째 의미는 양식에 대한 하나님을 의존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왜 만나를 매일매일 거두어 먹게 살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매일매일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게 하기 위한 것이죠. 생명의 원천은 하나님께 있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확인하며 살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셋째는 일반 은혜의 한계를 알아야 하는 거죠. 밥이 우리의 생존의 필수지만 밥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죠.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죠. 밥으로 상징되는 일반 은혜의 한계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일반 은혜는 우리의 몸과 마음, 우리와 자연의 관계, 우리와 대인의 관계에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바른 관계를 맺어주지는 못하지요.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도록 필요한 양식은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 은혜의 한계를 알고 영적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 영의 양식, 천국의 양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피해야 할 두 가지 극단이죠. 금욕주의지요. 금욕주는 일반 은혜를 무시하는 잘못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전혀 안 먹고 또 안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신을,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물질주의지요. 어, 지나치게 어, 필요한 것들을 욕심내어서 어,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아야 됩니다. 물질주의의 덫에 빠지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욕주의, 필요 없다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하는 물질주의에 빠져도 잘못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의 극단을 피해야 할 것입니다. 아굴은 그런 기도를 했지요. 잠언 삼십 장 팔 절에서 구 절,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예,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물질의 복을 적당하게 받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주기도문의 구성, 전반부 후반부가 있는데 전반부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 세 번째 하나님의 뜻. 후반부는 우리를 위한 기도죠. 우리의 필요를 구하라. 첫 번째가 일용할 양식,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십이 강 일용할 양식에 관한 질문입니다. 첫 번째, 밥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일용할 양식에서 일용할의 세 가지 관점을 설명해 보세요. 세 번째, 만나 거둠의 법칙은 무엇이 있습니까? 네 번째, 일용할 양식의 세 가지 의미는 무엇일까요? 다섯 번째, 피해야 할 두 가지 극단은 무엇입니까? 여섯 번째, 아굴 기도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일곱 번째, 소요리 문답 백사 문항을 묵상하고 암송한 후 서로 점검해 봅시다.